여러분, 혹시 우리가 약국에서 흔히 사먹는 이부프로펜이나 아스피린 같은 진통제가 실은 자연 속의 성분을 모방해서 만들어졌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더 놀라운 건 굳이 화학적으로 합성된 알약을 먹지 않아도 우리 주방에 있는 평범한 식재료만으로 그에 못지않은, 아니 때로는 그보다 더 뛰어난 통증 완화 효과를 볼 수 있다는 점입니다. 만약 여러분의 몸속에서 매일매일 소리 없는 전쟁이 일어나고 있다면 어떨까요? 세포들이 비명을 지르고 신경계가 쉼없이 통증 신호를 보내는 이 전쟁의 이름은 바로 만성염증입니다. 이 염증의 불길을 끄기 위해 우리는 습관적으로 약을 찾지만 약의 부작용인 위장 장애나 간 손상은 늘 우리를 불안하게 만들죠. 하지만 만약 단 한 끼의 식사만으로 이 불길을 잠재울 수 있는 기적의 소화기가 존재한다면 어떨까요? 오늘은 여러분의 상식을 뒤집어 놓을 먹기만 해도 통증이 사라지는 기적의 음식들과 그 속에 숨겨진 놀라운 과학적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이야기, 황금색 마법가루 강황의 비밀. 여러분, 카레의 주성분인 강황을 아시죠? 이 강황 속에는 커큐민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과학자들은 이 커큐민을 연구하다가 소스라치게 놀랐습니다. 커큐민이 우리 몸 안에서 작용하는 방식이 시중에서 판매되는 고가의 소염진통제와 거의 흡사했기 때문입니다. 쉽게 비유하자면 우리 몸에 통증이 생기는 과정은 마치 화재 신고와 같습니다. 몸 어딘가에 문제가 생기면 사이토카인이라는 전령이 뇌로 달려가 비명을 지르죠. 이때 커큐민은 이 전령들의 입을 막아버리는 역할을 합니다. 실제로 한 연구에 따르면 무릎 관절염 환자들에게 8주 동안 커큐민을 섭취하게 했더니 유명 진통제를 복용했을 때와 거의 동일한 통증 완화 효과가 나타났다고 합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커큐민은 입자가 커서 우리 몸에 잘 흡수되지 않는다는 단점이 있어요. 마치 열쇠는 있는데 자물쇠 구멍이 너무 작은 것과 같죠. 이때 필요한 것이 바로 후추입니다. 후추 속의 피페린 성분은 커큐민의 흡수율을 무려 2000%나 높여줍니다. 오늘부터 카레를 드실 때는 후추를 살짝 톡톡 뿌려보세요. 그게 바로 여러분의 관절을 지키는 천연 처방전이 될 겁니다. 두 번째 이야기, 생강 동양의 아스피린. 두 번째 주인공은 생강입니다. 옛날부터 우리 조상들은 감기에 걸리거나 몸이 쑤실 때 생강차를 마셨죠. 이게 단순히 플라세보 효과였을까요? 아닙니다. 생강에는 진저롤과 쇼가올이라는 아주 강력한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운동을 심하게 하고 나서 근육이 찢어지는 듯한 고통을 느껴보신 적 있죠? 이때 생강은 근육 조직에 쌓인 염증, 부산물을 청소해주는 천연 청소부 역할을 합니다.
덴마크의 한 연구팀은 관절 통증을 앓는 환자들에게 생강 추출물을 투여했는데 단 몇 주 만에 부기가 가라앉고 통증이 눈에 띄게 줄어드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생강을 먹는 것은 마치 우리 몸의 통증 유발 효소인 COX-2를 잠재우는 것과 같습니다. 이 효소는 통증의 스위치 같은 녀석인데 생강이 이 스위치를 부드럽게 내려주는 것이죠. 특히 생강은 생으로 먹을 때보다 살짝 말리거나 가열했을 때 그 효능이 더 강력해지니 따뜻한 차로 즐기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세 번째 이야기, 올리브 오일 지중해 액체금. 여러분, 세계에서 가장 건강한 식단으로 꼽히는 지중해 식단의 핵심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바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입니다. 이 기름 안에는 올레오칸탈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이 성분의 이름은 올리브 찌릿함 알데하이드의 합성어입니다. 올리브 오일을 한 스푼 먹었을 때 목구멍이 살짝 따끔하거나 찌릿한 느낌을 받아보신 적이 있나요? 그게 바로 올레오칸탈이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과학자들은 이 찌릿한 느낌이 진통제인 이부프로펜을 먹었을 때 느껴지는 감각과 정확히 일치한다는 점에 주목했습니다. 실제로 올레오칸탈은 이부프로펜과 거의 동일한 메커니즘으로 체내 염증을 억제합니다. 매일 아침 품질 좋은 올리브 오일 두 스푼을 먹는 것은 아주 적은 양의 진통제를 매일 복용하는 것과 비슷한 항염 효과를 줍니다. 부작용 없는 천연 약물을 매일 섭취하는 셈이죠. 여러분의 혈관과 관절에 부드러운 기름칠을 해준다고 생각하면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네 번째 이야기, 타트 체리 운동선수들의 비밀 병기. 운동선수들이 경기 후에 즐겨 마시는 붉은 주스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타트 체리 주스입니다. 우리가 흔히 먹는 달콤한 체리와는 달리 신맛이 강한 이 타트 체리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제가 폭탄처럼 들어있습니다. 안토시아닌은 우리 몸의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일종의 방패입니다. 격렬한 운동이나 스트레스로 인해 손상된 근육 세포를 복구하고 통증을 가라앉히는 데 탁월하죠. 특히 타트 체리는 통풍 환자들에게는 기적의 음식으로 불립니다. 요산 수치를 낮춰 바늘로 찌르는 듯한 통증을 억제해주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타트 체리에는 천연 수면 유도 성분인 멜라토닌도 풍부합니다. 잠이 보약이라는 말처럼 깊은 잠은 우리 몸의 자가 치유 능력을 극대화하여 통증을 줄여줍니다. 낮에는 염증을 잡고 밤에는 숙면을 도와 통증의 고리를 끊어주는 것이죠. 다섯 번째 이야기, 오메가3의 보고 등푸른 생선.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음식은 연어, 고등어 같은 등푸른 생선입니다. 이 속에 풍부한 오메가3 지방산은 관절의 윤활유와 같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관절이 뻣뻣해지고 소리가 나는 이유는 관절 사이의 염증이 수분을 뺏어가기 때문인데요. 오메가3는 이 염증 반응을 억제하고 관절의 유연성을 되찾아줍니다. 비유하자면 녹슬어 삐걱거리는 문지방에 기름을 치는 것과 같습니다.
영국의 한 연구에 따르면 오메가3를 꾸준히 섭취한 관절염 환자들은 진통제 복용량을 절반 이하로 줄일 수 있었다고 합니다. 세포막 자체를 튼튼하게 만들어 외부의 공격으로부터 몸을 보호하는 기초공사를 해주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주방에서 찾을 수 있는 5가지 기적의 음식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강황은 후추와 함께 먹어 염증의 전령을 막고, 생강은 통증 스위치를 내리는 천연 청소부 역할을 하며, 올리브 오일은 이부프로펜과 같은 메커니즘으로 몸을 보호합니다. 타트 체리는 근육 손상과 통풍을 막는 방패가 되어주고, 등푸른 생선은 관절의 윤활유가 되어 우리 몸을 부드럽게 만듭니다. 히포크라테스는 음식으로 고치지 못하는 병은 약으로도 고칠 수 없다고 했습니다. 물론 극심한 통증에는 의사의 처방이 반드시 필요하지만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을 조금만 바꾼다면 내 몸의 자가 치유력은 상상 이상으로 강력해질 것입니다. 오늘 저녁 약통을 열기 전에 시장에서 신선한 생강이나 올리브 오일을 먼저 골라보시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의 식탁이 곧 여러분의 병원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통증 없는 건강한 삶에 도움이 되셨나요? 이 정보가 필요한 소중한 분들에게 영상을 공유해 주시고 더 유익한 건강 지식을 계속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자신만의 통증 완화 비법 식재료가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저는 다음에도 더 흥미롭고 유익한 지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